자, 오늘도 자, 설통 토종벌을 받기 위해서 산벌을 설통짜리를 보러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기가 아주 죽이는데 올라가 보니까 안 치질 못해요. 저 갖다 놓으면 전 제 생각인데 백방입니다. 근데 못 앉혀요. 저, 어, 저쪽도 지금 있었는데 안 되고요. 여기, 여기도 좀 자리 하나 나온다는데 너무 높아서 안 되고, 여기는 너무 낮아서 안 되고, 우리 김 사장이 안 된답니다. 야, 김 사장, 저 위로 두 개 지금 있는데 안 돼. 여기, 여기 너무 백방이라고. 이거 딱 안 치질 못해. 어. 아, 가슴 아프지, 그지? 줘봐, 줘. 끝장나지, 그지? 아휴. <clears throat> 요런 데 놓으면은 너무 낮아가지고 앞에가 너무 우워져서 안 돼요, 여기는요. 이건 참 전형적으로 산벌만 받아야 되는데, 예, 낮거나 이렇게 푹 꺼진 데는 안 됩니다. 자, 오늘 놀 벌통은 이젠파워 벌통으로 중국산 한번 나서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다음 자리로 이동하겠습니다. 영 미련이 났네, 이거. 자, 벌통짜리를 하나 찾았습니다. 벌써 저 위에서 하나 멋진 자리를 봤는데 너무 멀어서, 아, 이제 여기를 지금 자리를 잡으려고 해요. 아, 좋습니다. 개울에서 그래 높지도 않고, 아, 말선은 말과는 좀 멀어요. 자, 김 사장 갯돌 하려고 지금 요걸 하는데 답이 안 나온답니다. 자, 같이 들고 이거 한번 들어볼까? 자, 한번 들어봅시다.
이제 끝인데,
이거를 제가 얘네 벌통 자리인데 여기지?
음, 여기 이렇게 놨던 건데,
거놨던 자리나?
어떻게
잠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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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한번 까봐봐. 저거 좀 직, 직을라나? 에이, 안 돼. 산에서 <clears throat> 이 참 뭐 밑에 돌 하나도 아쉬워. 여기는 전부 다 납작한 거 밑에 요거 봤나? 아, 안 된답니다. 돌 찾고 다니는 김 사장. 아, 훅 갑니다. 이쪽 한번 찾아볼게. 자, 이 계속 영상 찍다가 안 도와주면 김 사장 열받습니다. 그래서 협조를 해줘야 돼요. 아휴, 자, 이쪽도 그렇고 돌이 없어가지고 뭐 돌 찾으러 다니는 산말리요. 자, 저거 있다. 야, 김 사장 일로 와봐. <clears throat> 요 하나 있다. 자, 요걸 있, 돼? 돼? 자, 저쪽으로 가봐야 됩니다. 같이 빨리. 자, 저 밑에 갯돌 가져오느라고 피똥 싸는 줄 알았습니다, 이거. 어? 있어봐.
아, 앞으로 조금 더 빼야 되겠다. 뒤에 대이네. 저 돌에 대, 대, 됐, 됐, 됐. 어, 그럼 돼. 조금만 더 돌려봐. 김사장 쪽으로 대가리. 그렇지. 이 거의 대이면 안 돼. 여기에 대이면은 이게 물이 질질 흘러서, 그지? 조금 떠고나야 된다고.
내가 좀 더 빼겠네.
어, 다시 다시 재정비하겠습니다. 자, 벌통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딱 좋습니다.
여기 꼴랑꼴랑 거리니까.
어, 잔돌 고루 끄고. 아, 자, 요걸 설치할 때 주의사항. 여기 대이면은, 자, 벌통으로, 자, 물이 타고 내려옵니다. 물. 그래서 조금 떨궈 놔야 돼요. 항상. 벌이 한번 들어온다, 그지? 웅 소리 나오지? 저 위에 오리지널 산벌 받을 때는 자, 하는데.
자, 그러죠.
어, 됐어. 자, 요거. 아이고, 아이고. 자, 우리 꿀을 갖다 놓습니다, 지금. 자, 이러면, 자, 이상 끝입니다. 요거까지. 자, 잠시만요. 자, 요거까지 뚜껑 덮고, 됐어. 너무 바짝 대면 안 돼. 그거 대면 안 돼. 자, 물이 대면 안 됩니다. 자, 됐어. 돌 갖다 얹고. 항상 유의해야 될 거, 여기 뒤에 대면 안 됩니다. 대면은 어떻게 된다?
물 먹으러 가지.
아, 물 먹어 들어갑니다. 벌통으로. 자, 여기서 이제 앞쪽으로 이렇게 훤히 내려다 보여야 돼요. 잘, 사진상으로인데 잘 내려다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자, 김사장 고생했다. 저 밑에 두 개만 더 놓자. 이것은 <clears throat> 인터넷에서 산 중국산 오동나무 벌통입니다. 벌통이 군형이 개인적으로 높아서, 자, 밑에다가 우리 용무성이, 사랑하는 용무성이 군형을 째째하게 세 개 더 뚫어놨어요. <laughs> 자, 이건 솔직히 좀 너무 높아, 그지?
나중에 막아야 돼.
어, 저거는 너무 높습니다. 가자고. 자, 오늘은 요것을 마지막으로 벌통을, 자, 일곱 개 놨습니다. 한 개 놓는데 두 시간, 세 시간씩 걸려요. 자리를 겨울에 반았던 자리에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무 커. 아, 저 밑에다가 저희들은 항상, 아, 유인 미끼를 줍니다. 벌. 안 돼, 정사면 돼. 어휴, 송석 선생님, 정산이 힘이 남아돌아요. <laughs> 아, 벌통을 항상 밑에, 아, 내려다 보이는 쪽으로. 아, 좋다, 야.
이렇게 하지.
어. 자, 저 밑쪽으로 내려다 보이는 쪽으로. 딱 정사 끄고, 돌. 너무 큰 거 아니야, 저거?
아유.
아, 싫은 게 아니고 너무 커.
아유, 개똥 딱 희한하네.
갯돌이 하얀 게야. 벌 무조건 들어가겠다, 야.
예.
어?
이거 먹어도.
<laughs> 그지? 딸이 하지?
됐어.
자, 가자고. 앞에 청소를 깨끗하게 해놔야 돼. 이게 벌 들어와서 겁낼 나온다, 애들도. 살아야 될지, 안, 안 살아야 될지.
응, 정말. 내가 딱 해야지.
어, 싹, 정사님 겁내를 앞에를 깨끗하게 해놔야 된다고, 이거를.
꺼내라, 또.
어, 시원하고 깔끔해야 돼.
됐어.
가서 나오나 보자.
밑에 딱 밑에 좀 봐요.
어, 잠깐만. 조금 낮아도 괜찮다.
나도.
어, 좀 낮아도, 어, 낮아도 괜찮습니다.
됐어.
자, 오늘도 저희들은 설통을 넣으러 가보겠습니다. 이젠 파워 벌통. 자, 효과를 한번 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앞에 환하게, 아, 정상 베리고, 야, 그 쳐, 쳐내야 돼. 깨끗하게.
됐어.
자, 가자고. 자, 고생하셨습니다.